한 번에 합격 해커스.
네, 반갑습니다. 김재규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 2024년 1차 대비 채용 경찰학 커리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리 소개를 하기 전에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면은, 저는 동국대 경찰행정학과에서 경직법에 있는 불심검문으로 경찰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커리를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 커리에 해당되는 이 교재가 있는데, 이 교재의 성격과 특징을 아시면 어느 커리를 어떻게 따라가야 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 교재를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여러분들 지금 2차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이 2차 시험이 작년 2차 시험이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올해 1차 시험이 너무 쉬워가지고 100점을 맞아도 시험에서 떨어지는 이러한 이제 그 시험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2차 시험이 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연일 매일같이 저와 상담을 하면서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시험이 어려워져서 기본서를, 두꺼운 기본서를 봐야 됩니까? 요게 공통적인 얘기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출로는 이제는 안 됩니까? 라는 게 두 번째 공통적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행정법을 공부를 해야 더 늘려서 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다 잘못된 정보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러분들 그 네이버에 그 제 김재규 경찰학 그 카페를 들어가 보시면은 올해 경관 기출과 그 다음에 올해 2차 채용 기출에 대해서 이 교재에서 핵서와 이총기에서 이제 핵심 서브노트를 약칭해서 핵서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핵서와 21개년 기출에서 얼마만큼 출제가 되었는지 1번부터 40번까지 각 문제마다 핵서의 페이지, 이총기 관련된, 이총기는 기출문제입니다. 이 페이지, 그 다음에 번호를 적어 놓았으니까 여러분들 이 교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내용을 찾아보시고 흔들림 없이 그대로 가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경찰학 기본서가 따로 없습니다.
기본서가 따로 없고 이 내용이 핵심 서브 내용이 기본서 역할, 요약서 역할, 단권화까지 모두 포함한 완전히 컴팩트한 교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른 말 필요 없지 않습니까? 2차 채용 시험에서 기출이 여기에서 얼마만큼 되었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확신을 가지시고 이러한 그 흔들리는 이러한 마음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보시면은 알겠지만은 모든 게 다 기출이 기반이 되어서 이 문제가 응용이 되고 종합 문제로 나오고 이렇게 깊이 있게 나오는 이러한 형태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핵심 서브 핵서의 특징이 뭐냐면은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핵심 내용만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해하기 쉽게요. 그 다음에 이해를 돕기 위한 어떤 개념도 삽입을 해놨고요. 비교되는 개념, 자주 출제되는 조문 같은 경우는 빈칸 뚫기도 해놨고요. 반드시 암기할 내용은 두 문자도 정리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새롭게 개정판이 나오는데 이 개정판이 요 근자의 그 농수산물 관련해서 이제 10만 원이 15만 원, 20만 원이 설이나 추석 같은 경우 20만 원이 30만 원으로 이제 상향 조정되는 요 내용까지 모두 반영이 되어서 요번에 개정판 그 책이 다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핵서는 색깔을 4개로 넣어놔서 아마 가독성이 좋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21개년 총알 기출 OX인데 요거를 이제 약칭해서 이제 이총기 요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렇게 이총기, 요렇게 이총기, 요렇게 약칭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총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그 경찰학이 처음 들어온 게 2000년 5월부터 들어왔잖아요. 경찰학이 처음으로 우리나라에 그 채용 시험 과목으로 들어온 게 2000년 5월이거든요. 이 5월부터 2023년 8월 시험까지 기출문제를 그 기출된 문제들을 각각 낱낱이 나온 기출문제들을 하나하나씩 분석을 해서 OX 기출 지문으로 만들어 놓은 게 이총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총기는 중복 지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개정판은 그전에는 파트별로 소분류별로 이제 번호가 매겨져 있었는데 이번에 개정판은 일련 번호로 앞에 내용 총론부터 시작해서 각론까지 해서 3833번까지 그러니까 3833 OX 기출 지문이 되겠습니다. 상당한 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지선다용으로 한다라면은 4개 지문으로 한다라면은 엄청난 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양에 중복 지문 하나 없이 기출 OX 문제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찰학 문제풀이 할 때 OX의 장점이라 그러면은 지문 하나하나에 그 힘을 실어서 이 문제가 왜 맞았고 이 문제가 왜 틀렸고 이런 부분들까지 다 정리를 해 놨습니다. 맞는 문제는 파란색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부분은 해설 부분에 파란색으로 색깔별로 칠해 놨고요. 그 다음에 오답 포인트는 빨간 걸로 해서 나중에 급할 때 요 내용만 봐도 되게끔 단군화도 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이총기는 채용 기출, 승진 기출, 간부 기출이 모두 망라돼서 만들어 놓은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 옳은 지문 모두 다 출제 포인트를 다 포인트별로 잡아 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게 지금 핵서 내용입니다. 요 이론이거든요. 요게 지금 이총기 OX 기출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느낌이 비슷하죠? 그래서 이 핵서와 이총기의 특징이 뭐냐면은 목차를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내용을 똑같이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형식적 의미의 경찰, 여기 보시면은 형식적 의미의 경찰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실질적 의미의 경찰 나와 있죠. 여기 지금 형식적 의미의 경찰, 실질적 의미의 경찰 이렇게 연결고리가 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론 공부를 하시면서 초시생도 상관없고 제시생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총기를 공부하실 때는 핵서를 여러분들 위에다 두고 이총기를 공부하시면서 이 해설이 여기 지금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설이 달려 있는데 파란색 해설과 빨간색 해설이 있는데 빨간색은 오답이 있는 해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러분들이 보이실란지는 모르겠는데, 자, 까만 걸로 하면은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기출 표기가 보시다시피 하나, 둘, 셋, 넷, 12개의 기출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출 표기는 지금까지 이 지문이 12번, 그러니까 2000년부터 지금까지 12번 출제되었던 것을 그대로 기출 표기를 해 놓은 것입니다. 이 기출 표기는 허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정확하게 지문 하나하나를 분석을 해서 하나하나 기출을 표기를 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신뢰를 하고 이러한 내용들을 보시면 좋겠고, 앞으로 보실 때 이 기출 표기가 많은 내용들이 출제 빈도가 높잖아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실제 강의에서 이 내용을 설명을 하고 이 내용과 연관된 기출이 있다면 바로 기출 OX 설명을 동시에 합니다. 그래서 뭐 이론 따로, 기본서를 가지고 두꺼운 기본서를 가지고 이론 따로 기본서 공부하고 나중에 또 요약 강의를 따로 한 다음에 기출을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론은 무엇을 위해서 공부를 합니까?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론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초시생이든 재시생이든 이러한 내용을 설명을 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OX 기출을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한 게 아니라 이미 이 내용을 설명해서 이 내용의 맛을 본 분들은 절대 이 맛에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은 상당히 여러분들 강력한 공부, 그러니까 아마 시간상으로 보면은 자, 기본 강의 없어져 버렸죠? 바로 기출 바로 들어와 버리죠? 그 다음에 두 가지를 연동을 시켜놨죠? 그러니까 공부가 바로 되고 그 다음에 방향이 바로 잡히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하는데 기출이 완벽하게 정립이 되지 않으면은 공부가 엉뚱한 공부가 되잖아요. 일단은 기출이 완벽하게 정립된 다음에 플러스 알파를 해서 이제 더 내용을 확장해 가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그냥 무지성으로 내용을 확장하면은 이제 실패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이제 기출은 이렇게 S급 똑같이 해놨습니다. 이렇게 S급, A급, B급, C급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공부를 하실 때에 등급별로 이제 지금 차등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까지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제 커리를 따라오신다면은 한 번 정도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상담을 할 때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혼자 독학을 1년, 2년, 3년을 했다가 저와 상담을 해요. 그러면은 독학을 해서 안 돼서 상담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인강의 도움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다음에 인강의 도움을 받아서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1년, 2년, 3년이 됐는데 아직도 경찰에게 감을 못 잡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그것은 시간 관리이든 무슨 관리이든 환경상의 문제가 있어서 상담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두 부류가 있습니다. 이제 어제도 어떤 학생이 그런 얘기를 해서 내가 되게 소름이 돋을 정도였는데요.
어떤 학생들은 얘기를 하면 팍 흡수를 합니다. 근데 어떤 학생들은 상담을 받으러 왔는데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려고 합니다. 그 속에는 고집이 있고 변하려고 하지 않는 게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제 커리 설명을 듣는 여러분들 중에 1년이 됐고 2년이 됐고 3년이 되었는데 경찰에게 감을 못 잡거나 그 다음에 80점을 단 한 번도 찍어보지 못했다면 모의고사가 됐던 실전이 되었던 그 공부 방식을 미련을 두시면 안 됩니다. 바꿔야 됩니다. 자, 바꾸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선생님, 마음에 드는 책, 마음에 드는 환경은 여러분들이 찾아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 몫이잖아요. 저는 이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럼 인강을 듣고 안 돼서 온 우리 학생들은 내 눈앞에서 실강을 들으라. 그럼 오해를 해요. 오해를 해요. 아니, 인강을 들었다가 안 돼서 1년, 2년 됐다 안 됐는데 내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강의하는 눈앞에서 실강을 듣고 환경을 확실하게 확 바꿔라. 요렇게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듣고 판단을 되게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공부는 전략 싸움이잖아요. 좋은 정보에 좋은 전략을 가지고 가야만, 여러분들이 머리 때문에 시험에 떨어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떤 전략을 쓰고 어떤 환경에서 나의 약점을 보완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느냐. 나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 조금 전에 헥사하고 이총기를 동시에서 제가 강의한다고 그랬잖아요. 동시에서 강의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반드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기 전까지는 어떠한 것도 관심을 안 가지셔도 됩니다. 자, 거듭 얘기하지만 이 두 과목에 대해서 네이버에 채용이든 기출이든 이번 2차 시험이 여러분들이 어려웠다고 그랬잖아요. 어렵지 않는 부분들은 거의가 다 헥서 이총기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개정 작업을 하면서 양을 도리어 줄였습니다. 도리어 저는 양을 줄였는데 상담을 온 우리 학생들은 두꺼운 기본서를 봐야 됩니까? 이제는 기출로는 안 됩니까? 행정법을 해야 됩니까? 자, 이러한 의심이 있고 불안한 사람들은 반드시 이 커리 소개를 들은 여러분들이라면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제가 체크해 놓은. 그런데 여러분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믿느냐? 여러분들 주위에 핵심 서브와 헥서와 이총기를 가진 혹시 친구분들이 있다면은 정확하게 체크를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만큼 이 안에서 출제가 되었는지요. 자, 그래서 이 얘기를 왜 강조하냐면 요거를 완벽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플러스 더 이제 하고 싶다.
자, 이랬을 때 그래서 제가 플러스 천재라고 이름을 붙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이제 여기 지금 OX 기출로만 공부했던 내용을 사지선다형으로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어떻게 문제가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지금까지 나온 이게 OX 기출에 나온 기출문제 아주 좋은 문제는 그대로 실어놨고요. 또 사지선다형으로 또 새로운 실전 같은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요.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부족하다 생각하면은 기출들을 종합을 해서 또 기출을 만들어서 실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상 문제들, 이 핵심 서브와 이총기에서 부족하다라고 생각한 예상 문제들을 조금 딥하게 깊이 있게 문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버거우신 분들은 이 부분을 생각 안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자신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대로 커리가 갈 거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들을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험 유형에 딱 맞는 객관식 천재를 만들어 놓은 게 플러스 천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과정이 끝나면은 총알 총정리 모의고사에서 약칭해서 총총모, 요렇게 총총모로 해가지고 이제 객관식 문제집인데 요거는 완전히 실전 문제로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8회로 구성을 해놨는데 1회, 2회, 3회는 임용령대로 그대로 해서 문제 난이도를 상, 중, 하로 해서 1회는 하, 2회는 중, 3회는 상으로 해서 완전히 실전 같은 문제를 만들어서 구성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검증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이 객관식 실전 동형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회는 뭐 학자 이름, 각종 위원회 숫자를 집중적으로 40문제를 만들어 놨고요. 5회는 개정 내용과 판례를 중심적으로 만들어 놨고 6회는 사례형 문제를 만들었는데 이 6회분이 이번 2차 시험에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우리 학생들이 많습니다. 지금 사례형이나 판례가 많이 출제가 일반적으로 많이 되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만들어 놨고 경찰학에서 지엽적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7회 부분으로 만들어 놓고 8회는 시사성이 있거나 공직자윤리법이나 그 다음에 경찰국 관련된 내용이나 성범죄 관련 내용이나 행정기본법이나 요 관련된 내용들로 이렇게 해서 8회로 구성을 해 놓은 게 총총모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는 교재가 딱 정식 교재가 4권뿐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강의할 때 저는 프린트물을 되게 상담을 할 때 그 얘기를 되게 많이 물어요.
강의 도중에 프린트물을 많이 주십니까? 그래서 저는 많이 주는 거를 좋아하나 보다. 그래서 나는 잘못 이해를 해서 나는 강의 때 프린트물이 단 한 장도 나가지 않는데 그러면 많이 주어야 되겠다라고 표현을 했더니 반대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정말 다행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강의할 때에 이 교재 외에는 프린트물이 단 한 장도 나가지가 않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마지막입니다. 출제 탐지 특강인데 조금 전에 보셨던 핵서와 이총기, 그 다음에 플러스 천재, 그 다음에 총총모, 여기에서도 따라갈 수 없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개정 내용입니다. 그 사이에 개정된 거. 우리 경찰학은 특징이 너무 개정이 많이 되잖아요. 돌아서면 개정이 되잖아요. 이런 개정 내용 중에 출제가 가능한 내용들, 그 다음에 혹시 여기에서 시사성 있는 내용 중에 출제 가능성이 있겠다 하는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뭐 최신 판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최신 기출 분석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요번에 행정기본법이 많이 나왔지만 행정기본법 같은 경우들, 그 다음에 각종 위원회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숫자, 요 부분들만을 따로 딱 그 컴팩트하게 책자를 만들어서 최종 탐지 특강으로 해서 저는 커리가 마무리되는 이러한 구조로 짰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러한 교재로 어떻게 내년 1차까지 대비를 할 것이냐. 요게 이제 노량진 우리 해커스에서 9월 11일부터 들어가는 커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부분들은, 자, 여기 부분들은 여기는 지금 심화 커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기본 이론 커리가 되겠는데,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 뭐 카페에도 이미 올려놨습니다만은 질문들이 많은 내용들을 참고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제 저는 핵서와 이총기는 뭐 초시생이든 재시생이든 상관없이 동시에 강의를 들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또 이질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경찰학은 이해만 해도 풀 수 있는 내용이 있고, 이해를 해서 암기를 해야 풀 수 있는 내용이 있고, 단순히 암기만 해도 풀 수 있는 이러한 세 부류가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는 상담을 해보면은 경찰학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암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무조건 무지성으로 암기를 하십니다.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이해 위주, 이해해서 암기할 이런 부분들은 손을 댈 수가 없는 그러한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 순서는 먼저 이해를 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면 처음에 바로 여러분들 막 결과를 봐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답답하잖아요. 근데 공부했는데 점수가 모의고사가 안 나와요. 이런 분들이 우를 범한단 말이죠. 그래서 처음에 철저히 이해를, 숲을 먼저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해해서 암기하는 것들, 그러다 보면 암기하는 것들은 그냥 미루세요. 제가 강의하면서 항상 얘기하거든요. 자, 단순 암기들은 신경 쓰지 마라. 나중에 이해하고 이해해서 암기를 하면 자동으로 암기 포인트들은 나중에 외우고 싶을 때가 와진다. 그럴 때가 옵니다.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가야만 경찰학이 재미있는 과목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그것을 참고하시면서 어찌되었든 우리 이제 해커스에서는 이러한 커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9월 11일부터는 심화 이론반이 있는데, 자, 요것은 2개월로 이렇게 끝납니다. 심화 이론은. 자, 이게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교재는 보시다시피 모두가 다 이총기입니다. 핵서와 이총기. 핵서와 이총기요. 모두가 다. 그러니까 교재는 완전히 컴팩트합니다. 저는 이론서는 핵서 하나만 여러분들이 주야장창 제대로만 반복하면 더 이상 저는 할 것이 없다라는 게 요번에 개정판에서도 양을 늘리지 않았습니다. 왜? 늘릴 필요성을 못 느꼈거든요. 왜냐하면 요거는 모든 게 분석과 통계에 의해서 정확하게 나오는 것이잖아요. 느낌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심화 커리는 우리 제시생들, 대개의 경우 이제 안정적으로 뭐 한 70점대 이상을 맞는 제시생들은 총론 각론을 2개월 만에 끝내주는데, 아까 말씀드린 핵서와 이총기를 전체를 논점별로 96시간 안에 딱 끝내줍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렇게 11월로 이어지는데, 여러분들이 또 제일 약점이 뭐냐면은 각론 파트의 약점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심화 커리 타는 사람들은 각론 파트가 약하면은 여기 각론만 48시간을 11월 달에 합니다. 핵서와 이총기로. 요때 이제 여기에서 들었던 우리 제시 이 심화 커리를 타는 분들이 각론에 자신이 없으면은 요 부분을 들으시고, 자신 있으면은 자기 주도로 공부를 하시다가 12월 달에 플러스 천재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잖아요. 핵서를 기반으로 하는 플러스 천재를 한 달 동안에 객관식 내용을 풀어드릴 겁니다. 그런데 항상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핵심 서브, 핵서가 같이 가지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핵서는 요약서, 단권화 역할까지 하기 때문에 나중에 마지막에는 핵서가 마지막 마무리 작업이 되거든요. 이제 이러한 점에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계속 심화를 따라하는 분들은 1월, 2월인데 이제 1월, 2월에는 보시다시피 총총모와 그 다음에 진도별 모의고사를 할 겁니다. 진도별 모의고사는 그 진도를 미리 주고 공부를 하게 한 다음에 다음 날 또는 그 다음 시간에 거기 진도만큼 문제를 만들어서 실전같이 문제를 풀어보고 그 풀었던 문제를 바로 즉석에서 제가 설명을 해주는 이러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총총모를 1, 2월 달에 하고 마무리로 3월 달에 이제 3월에 시험이 있다라면 최종 마무리로 탐지특강으로 해서 이렇게 커리가 심화 커리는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초시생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초시생은 말 그대로 뭐 제시생도 여기 들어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1년에 딱 두 번 커리를 짜놓은 게 이 커리인데 무슨 커리냐면요. 9월, 10월은 총론을 96시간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합니다. 9월, 10월은. 그래서 심화 커리로 이렇게 위로 넘어갈 때에 각론 파트를 11월 달에 이어집니다. 그러면 2개월 동안 듣고 이렇게 해서 심화 커리로 넘어갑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서 심화같이 쭉 따라가 버리면 됩니다. 쭉 따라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체계적으로 처음부터 하고 싶다 그러면 아무리 제시생이어도 이 커리를 따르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체계적으로 여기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론 설명하고 이총기 바로 관련된 내용 접목시켜서 강의를 해드립니다. 야, 요것은 인강까지 쭉 촬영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 내용은 3개월짜리는 1년에 약 2번 정도 있는 기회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은요. 여기는 오프라인 강의에 해당됩니다. 11월, 12월은 초시생이든 재시생이든 기본기가 좀 부족하다 생각하신 분들은 2개월 안에 총론, 각론, 초시생을 상대로 해서 아주 그 라이트하게 강의를 하는 2개월짜리, 2개월짜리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경찰학을 아주 컴팩트하게 뭐 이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아무리 요즘 시험이 어렵게 출제가 된다 해도 이 이상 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강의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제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강의 경찰학이 이렇게 재미있는 과목인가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일단 재미가 붙으면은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공부를 하게 되면 실력이 늘게 되잖아요. 그럼 실력이 늘면은 응용력이 있으면은 요즘 같은 이러한 시험 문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작문으로 나오는 게 이해가 중심이 된 공부를 하시면 훨씬 사실은 답고르기가 쉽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제 커리는, 채용 커리는 컴팩트하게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책 두 권으로 끝납니다. 핵서와 이총기. 그래서 어떠한 유형의 시험이 나와도 제가 다양하게 여러분들에게 레시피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맛있게 잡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커리 설명드린 지금 요즘에 뭐 시험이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40문제로 바뀐 이후에 핵서와 이총기 단 한 번도 흔들림 없이 여러분들 거듭 거듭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기본 양을 늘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출을 기반으로 플러스 알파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행정법 양을 늘릴 필요가 없습니다. 핵서에 있는 경찰 행정법 양만 가지고도 충분합니다. 여기에 만에 하나 40문제 중에 한두 문제가 아주 딥한 문제가 나왔다. 그거 버려도 90점 맞는데 아무 문제 없잖아요. 왜 한두 문제 때문에 30문제, 35문제가 영향을 받아야 됩니까? 이러한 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감안해서 경찰학을 정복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경찰학이 정말 어렵고 힘드신 분들은 저 김재규를 믿고 저와 함께 하시면은 아마 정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